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까지 무려 삼십오 년 동안 한국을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은 일본. 당시 일본 때문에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한국의 일 인당 국민 총생산은 칠만 원 수준으로 세계 최빈국이었는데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단어 쌍팔년도가 바로 천구백팔십팔 년이 아니라 천구백오십오 년을 말하는 것이죠. 단기 기원 사천이백팔십팔 년이 바로 천구백오십오 년을 나타내기 때문인데요. 옛날 스타일을 지칭할 때 우리는 쌍팔년도라 말하고 있습니다. 쌍팔년도에 세계에서 가장 가난했던 나라 한국이 제 아무리 한강의 기적을 이루고 고속성장하여도 일본은 한국보다 열 배나 잘 살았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한국의 지디피는 삼천오백일억 달러였는데요. 일본은 삼조 구천구십억 달러. 정확히 일본이 한국보다 십일 점 일육오 배 잘 살았던 것이죠. 자, 그런데요. 지금 이 차트들을 보시면 한국의 지디피는 아직까지도 기울기 육십이 도로 하늘을 가르며 나르고 있는 반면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일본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경제를 말할 때 잃어버린 이십 년이라는 소리가 괜히 나온 것이 아니죠. 일본이 현재 얼마나 심각한 상황이냐면 천구백구십오 년 당시 일본의 지디피가 육천사백조 원이었는데요. 현재 지디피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오천팔백이십조 원. 그러니까 일본의 지디피는 지금으로부터 이십사 년 전보다 오백조 원이나 더 낮아졌다는 뜻입니다. 같은 기간 한국의 지디피는 세 배 가까이 퀀텀 점프를 하며 절대 금액으로는 천조 원이 넘게 늘어나는 기적을 보여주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국가였던 한국이 일본 경제를 앞지를 놔도 머지않은 수준까지 와버렸습니다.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는 이천이십삼 년이면 한국의 일 인당 구매력이 일본을 추월한다 라는 충격적인 발표를 내놓았고, 실제로 지난 십수년간 한국의 대표적인 대기업인 삼성, 에스케이, 엘지가 글로벌 무대에서 말도 안 되는 속도의 성장을 보이면서 일본의 대기업들이 여럿 무너져 내렸습니다. 일본 전자업계의 제왕이라고까지 불렸던 샤프는 삼성과 엘지의 기술력 그리고 가격 경쟁력에 따라가지 못해 결국 대만의 훙하이 그룹에 팔려버렸고, 일본의 대표적인 대기업 중 하나였던 도시바는 낸드 플래시 메모리 반도체 사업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며 삼성에 덤벼봤지만 미국 원전 사업을 잘못 건드려 심각한 데미지를 입으며 결국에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컨소시엄에 상당한 지분을 팔게 되었죠. 소니도 비슷합니다. 스마트폰 세계 일 위인 삼성이 소니의 안방인 일본에서까지 최근 이렇게 고속 성장하자 반대로 소니의 스마트폰 판매는 땅을 뚫고 지하실 오백구십이 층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소니의 스마트폰 사업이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 유럽과 인도에서 완전히 철수 단계까지 와버린 충격적인 소식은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을 통해 아주 자세하고 시원하게 알아보실 수 있고요. 언제나 그랬듯이 영상 아래 링크 남겨둘게요. 이렇게 일본 대기업들이 산산조각이 난 후에도 일본은 여전히 천하태평이죠. 그동안 일본 정부는 일본 기업들에만 말도 안 되는 보조금을 지급하며 일본 내수시장을 지켜왔기 때문에 그나마 일본 기업들이 살만했던 것이죠.
대표적인 예로 일본의 일 위 통신사 엔티티 도코모가 애플과 소니에 말도 안되게 높은 보조금을 뿌린 반면 삼성의 갤럭시 노트 나인에는 터무니없게 낮은 보조금을 책정하며 한국 제품을 유난히도 견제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최근 일본에서마저 질주하고 있는 삼성이 정말 대단해 보입니다. 이렇게 상황이 완전히 역전되자 일본이 또다시 한국에 시비를 걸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 일본의 경제산업성은 한국을 백색국가 리스트에서 제외시켜버리면서 한국의 심장과도 같은 반도체 산업에 타격이 될 만한 불화수소 포토레지스트 폴리이미드 수출을 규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발음과는 다르게 삼성전자는 너무나 빠르게 국산화에 성공하였고 독일, 러시아, 중국 등의 글로벌 화학기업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서로 일본 대신 삼성전자에 납품하겠다고 하였죠. 공격은 일본이 했는데 주도권은 한국에 있는 이 놀라운 상황이 연출되었음에도 일본의 아베 총리와 측근들은 여전히 빳빳한 고개를 숙이지 않고 있습니다. 정치인들에게 가장 위험한 것이 바로 쓸데없는 자존심인데요. 현재 일본의 아베 정부는 일본 구석구석에 있는 쓸데없는 자존심이란 자존심을 모조리 끌어다 모아 역사상 가장 코믹한 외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웃음기 싹 빼고 한국이 일본에 제대로 된 필살기를 날리기 시작하였습니다. 지금까지는 한국이 일본에게 일종의 유예 기간을 준 것이죠. 그런데 말로 타일로도 되지 않으니 다른 방법이 없었고 결국에는 한국이 칼을 빼들었습니다. 바로 한국이 산업통상자원부를 중심으로 세계무역기구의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를 제소한다는 소식을 밝힌 것이죠. 이번 한국의 산업통상자원부는 최근 수개월 동안 말도 안 되는 실적을 보여주는 세계 최강의 외교 수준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고 수익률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면 이미 아실 겁니다. 이분들이 얼마나 소름 돋는지 말이죠. 밴더빌트 대학교 로스쿨 출신의 유명인 본부장과 하버드 엠비에이 출신의 여왕구 실장이 콤비를 이루어 아시아 최초로 영국과 에프티에이, 아시아 최초로 이스라엘과 에프티에이, 아시아 최초로 중미 오 개국과 한 번의 에프티에이, 세계에서 두 번째로 인도네시아와 에프티에이보다 강력한 세파를 체결한 데 이어서 최혜국 대우까지 획득하는 등 이 엄청난 일들을 단 몇 개월 만에 이뤄낸 곳이 바로 현재 한국의 산업통상자원부입니다. 이 어벤져스급 능력을 갖춘 한국의 산업통상자원부의 통상교섭본부가 엄청난 자신감을 내뿜으며 이렇게 말합니다. 일본 조치의 성격, 더블유티오 협정 위반 여부를 철저히 검토하였다. 협정에 위배된다는 판단을 하고 일본을 더블유티오에 제소했다. 면서 그동안 일본이 여러 국가들을 더블유티오에 제소해 패보다 승이 많은 것은 사실이지만 한국을 상대로 사전 사패, 한국이 일본에 단 한 번도 패하지 않고 더블유티오에서 모두 완승을 거두었다는 점을 강조하였습니다.
실제로 일본이 말도 안 되는 이유로 한국산 김을 사지 않겠다고 떼쓰다가 더블유티오 재판에서 한국의 완패한 김 분쟁부터 시작해서 최근 더블유티오의 결과문이 발표된 공기압 밸브 반덤핑 관세 문제까지 모조리 깔끔하게 한국이 승리하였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더블유티오에서 발표한 결과문 원본과 함께 아주 자세하게 설명드린 이 가슴 뻥 뚫리는 시원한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 링크도 영상 아래 남겨둘게요. 이렇게 완패를 당하고도 정신 못 차린 일본과 일본을 상대로 불패 신화를 보여주고 있는 한국은 곧 더블유티오에서 이 차 양자협의를 할 예정이죠. 홍남기 경제부총리가 최근 일본 수출 규제 대응 관계장관 회의를 열어 산업통상자원부, 외교부, 청와대 경제수석 등과 함께 더블유티오에 대한 전략을 논의하였는데요. 이번 달 중으로 일본과 이 차 협의를 계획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차 협의는 일본에게 마지막 동아줄과도 같습니다. 만약 여기에서도 일본이 태도를 완전히 바꾸어 한국에 대한 보복성 수출 규제를 철회하지 않게 되면 한국이 더블유티오의 디에스비, 즉 분쟁 해결기구 패널 설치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분쟁 당사국인 한국과 일본 그리고 제삼국이 참여하여 심리를 거치게 되는 것이죠. 앞서 한국이 일본과 더블유티오에서 사전 전승하였다고 전해드렸는데요. 그것들이 바로 모두 이 분쟁 해결기구 패널을 설치하여 심리한 결과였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한국의 승률이 백 퍼센트인데 이번에는 누가 봐도 한국의 승리가 더욱더 확실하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일본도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 네 건의 더블유티오 분쟁들에서 일본이 패배할 때마다 한국의 요구대로 일본이 변화할 수밖에 없었죠. 한국이 일본산 공기압 밸브에 부과한 반덤핑 관세에 못마땅해한 일본이 더블유티오에 한국을 제소하였지만 한국이 승리해 관세가 그대로 유지되었고 일본이 한국산 김수입 규모를 말도 안되게 축소해버린 규제도 더블유티오 패소 후 결국 한국의 요구를 들어주는 등 이번에도 더블유티오가 한국 측의 주장에 동의한다라고 판결한다면 국제사회에서 완전히 고립되지 않기 위해서는 일본이 이를 따를 수밖에 없게 되죠. 이번에 한국이 더블유티오에 제소한 건도 물론 한국의 완승이라는 결과가 나온 후에 일본의 수출 규제 철회 결정 소식이 전해질 것이 너무나도 뻔해 보입니다. 지난번 더블유티오 일반 이사회에서 한국과 일본이 만났을 때에는 김승호 산업통상자원부 실장이 일본에 계속해서 모든 회원국이 앉아있는 회담장에서 의장에 건의하여 공개 대화를 하자고 요구했지만 자신이 없었던 일본은 한국을 피하느라 바빴죠. 이렇게 일본이 열심히 피하는 이유는 지금 보시는 이 더블유티오 판결문 원문 내용들을 보시면 한국이 반덤핑 협정 제육 조 구 항을 위배했다는 일본의 주장은 받아들일 수 없다. 일본은 입증하지 못했다. 일본의 주장에 동의할 수 없다.
한국과의 분쟁에서 더블유티오가 매번 이런 식의 결과로 한국의 손을 들어주니 당연히 일본은 열심히 도망쳐야만 살아남을 수 있겠죠. 그런데 이제는 피할 곳도 없습니다. 일본에게 이제 남은 시간은 한 달도 채 되지 않는데요. 이 차 협의에서 아베 총리가 한국의 목소리에 응하지 않으면 일본은 국제사회로부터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수준의 강도 높은 비판을 받게 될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이번에 더블유티오에서 한국에 패하면 일본이 치러야 할 대가는 엄청나죠. 한국에서 기회비용이 수조 원대로 치닫으며 완전히 퇴출당하고 있는 일본 기업들의 미래는 더욱더 어두워질 것이고, 곧 있으면 삼성이라는 엄청난 고객을 잃게 될 수많은 일본의 반도체 소재 기업들은 예전으로 돌아올 길이 없어지게 되는 동시에 그동안 일본이 언론 플레이로 숨겨왔던 진실들이 전 세계인들에게 알려져 일본의 국가 신뢰도는 끝을 모르고 추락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최고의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전 세계적 위기에 직면했을 때 지구를 구하는 영웅 어벤져스, 위기에 처했을 때 한국인들조차도 세계를 구하는 국가는 당연히 유럽의 선진국 중 하나이거나 미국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한국이 이렇게 잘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번 사태 초기에만 해도 해외 사례를 배우자는 주장이 대다수였습니다. 그런데 이번 위기만큼은 전 세계를 구하는 국가가 한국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태호 외교부 이 차관의 말에 따르면 전 세계적 위기 속에서 한국은 새로운 위기 극복 모델을 제시하고 있다. 한국은 교과서대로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교과서를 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즉 이전에 없던 것을 다양한 방법을 동원해 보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드라이브 스루나 워킹 스루, 그리고 적극적인 테스트와 십 분 안에 의심자들의 동선 파악까지 확산 방지에 필수적인 요소들을 한국이 창안해 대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미국이나 영국, 프랑스 등 한국의 방법에 의문을 표시했지만 결과가 한국의 방법이 정답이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국은 육 일 연속으로 오십 명 미만으로 판정자가 발생했고 지난 사월 십삼일에는 겨우 이십칠 명밖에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것도 해외 유입으로 발생한 사례가 열두 명인 것을 포함하면 사실상 신규 판정자는 열다섯 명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러한 한국의 방법은 모든 세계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이 전 세계를 구하고 있는 일은 먼 미래가 아니라 지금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외교부에 따르면 한국의 도움을 요청한 국가는 백이십일 개국, 심지어 세계 최강국이라고 불리는 미국마저도 한국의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십삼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한국이 테스트 키트를 미국에 수출했다는 보도를 했습니다. 이는 삼월 이십오일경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전화회담을 통해 요청한 것이라고 합니다.
지난 사월 십삼일 씨엔엔 역시 미국이 한국으로부터 테스트 키트 칠십오만 개를 받았다는 뉴스를 보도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미 연방재난관리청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전에 과소평가했던 한국의 공격적인 시험 체제를 인정하며 칠십오만 개에 달하는 한국산 테스트 키트를 미국으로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저번 주말인 사월 십이일경에 솔젠트가 십오만 개의 한국산 테스트 키트를 먼저 미국에 전달했습니다. 미국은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테스트 키트 지원에 감사하다는 플랜카드를 걸며 환영 인사를 했습니다. 얼마나 미국이 한국에 고마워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육십만 개의 테스트 키트가 사월 십오일에 미국으로 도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씨엔엔 기사에 따르면 테스트 키트를 공급하는 두 개의 한국 회사는 에스디 바이오센서와 오상 헬스케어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미 연방재난관리청에 따르면 이 테스트 키트는 유통을 위해 켄터키주 루이빌에 있는 냉동창고 시설로 옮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씨엔엔에 따르면 트럼프 행정부는 한국의 테스트 능력을 극찬하는 발언을 쏟아냈다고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삼월 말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국이 테스트에 관련해 매우 성공적이었다고 인정하기까지 했습니다. 사실 트럼프 대통령은 사월 달까지 미국의 테스트가 한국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될 것이라고 주장했지만 결국 미국의 테스트 키트 부족과 미국의 절박한 환경에 직면하여 한국으로 눈을 돌린 것이라고 합니다. 연방계약 기록에 따르면 미국은 한국의 두 개의 회사 에스디 바이오센서에 오백이십만 달러, 오상 헬스케어에 삼백만 달러를 지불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미 연방재난관리청은 한국산 테스트 키트를 통해 미국 시민들을 잠재적인 생물학적 피해로부터 보호할 것이라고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오는 대단한 순간인 것 같습니다. 육이오 전쟁 때 한국은 미국의 도움을 받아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칠십 년이 지난 지금 한국이 미국에 도움을 주는 상황이 발생한 것입니다. 또한 록밴드 유투의 리드 보컬이자 노벨 평화상 후보에 오른 인도주의 활동가 보노가 최근 문재인 대통령 앞으로 서한을 보내왔다고 지난 사월 십이일 청와대가 밝혔습니다. 위기 극복을 위해 아일랜드의 지원을 요청하는 내용이었습니다. 보노는 서한에서 위기에 대응하는 과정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한국의 선도적인 역할에 대해서 깊은 감사를 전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이 매우 중요한 시기에 보여주고 있는 생명을 구하는 리더십에 전 세계가 감사하다면서 깊은 감명을 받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런 이후 보노는 아일랜드에 대한 의료장비 지원 등을 요청한 뒤 직접 자신이 구매할 의사가 있음을 밝혔습니다. 한국에서 생산되거나 재고가 있는 개인 보호 장비 또는 여타 의료 장비와 테스트 키트 등이 있다면 제가 직접 구매해서 아일랜드에 기증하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뒤에 보노는 저는 지금 어느 때보다 문재인 대통령의 팬이다라고 하면서 감사를 표시했습니다.
보노는 추신도 남겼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이십 년간 제가 만난 정상 중에서 업무 때문이 아닌 노래 가사에 대한 언급으로 대화를 시작한 유일한 분이라며 절대 잊지 못할 것이다 라고 편지를 마무리했습니다. 한국에 대한 극찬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정말 뉴스가 쉴 새 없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십삼일에는 샤브카트 미르지예요프 우즈베키스탄 대통령의 요청으로 문재인 대통령과 십삼일 오후 네 시부터 약 이십오 분간 전화통화를 했습니다. 미르지예요프 대통령은 이번 사태와 관련하여 한국 대통령의 지도력과 최고의 보건 능력으로 이상적인 결과를 내고 있다면서 우즈베키스탄에 인도적인 지원을 해주고 의료 전문가 한 명을 파견해 준 데 대해 깊은 감사를 표시했습니다. 특히 한국의 선진 방역 노하우와 치료 경험을 공유해주고 있어 우즈베키스탄 정부와 국민들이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데 큰 힘이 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현재 우즈베키스탄도 한국에 매우 우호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은 한국 정부의 요청에 따라 건강증명서를 소지한 한국 기업인 사십육 명에 대해서 입국시설 격리를 면제한 바가 있습니다. 또한 우즈베키스탄 정부는 국제선 전면 중단 및 공항 폐쇄 조치에도 불구하고 한국발 임시항공편이 운항될 수 있도록 허가해 지난 삼월 한 달 동안 한국 교민 삼백오십구 명이 귀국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한국 정부의 엄청난 위상은 지난달 아프리카 마다가스카르에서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한국 정부가 지난달 아프리카 마다가스카라에서 귀국하려는 한국 교민들을 위해 특별 항공기를 띄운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마다가스카르는 지난 삼월 이십이일 첫 판정자가 발생하자마자 모든 항공기의 운항이 중단됐고 이십일일에 바로 국가 비상사태가 선포되었습니다. 사실상 마다가스카르를 빠져나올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국 정부가 주도적으로 전세기를 추진하기 시작했고 매우 어려운 일을 성사시켰습니다. 정말 대단한 것은 유럽 국가들조차 전세기 특별 운항 허가를 받지 못한 상황이었는데 마다가스카르 정부가 한국에 겨우 이틀 만에 허가를 내준 것입니다. 그리고 마다가스카르에서 한국 특별 항공편을 마련한 순간 마다가스카르 주재 미국 대사에서 한국 전세기에 미국인들을 태워달라는 연락이 온 것입니다. 한국이 미국을 또다시 돕게 된 것입니다. 그런 연락이 온 이후에 독일, 영국, 호주, 노르웨이 등에서도 연락이 왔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일본에서조차 한국 전세기에 자국민들을 태우고 싶다는 긴급 연락이 온 것입니다. 사실상 이들 국가들은 모두 한국의 도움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마다가스카르와 카메룬에 있는 교민들은 에티오피아를 거쳐 한국으로 입국했는데 이 비행기에는 한국인 이십육 명이 전부였고 미국인 오십사 명을 비롯해 일본인 일곱 명, 독일, 영국, 호주, 노르웨이 등 모두 구십칠 명이 탑승했습니다. 이러한 일은 여러 곳에서 발생했습니다. 한국의 방역 노하우와 테스트 키트 등을 얻고 싶어하는 국가들이 한국의 요청에 매우 호의적인 반응을 보인 것입니다. 키르기스스탄의 경우에도 한국 전세기를 이용해 현지 미국 대사관 직원과 가족 아홉 명을 데리고 왔다고 전했습니다.
쿠웨이트 역시 한국 기업인들만 예외로 입국을 허용해주는 일도 있었습니다. 쿠웨이트 내에서도 한국의 방역 모범 사례가 소개되자 한국의 도움을 얻고 싶어하는 쿠웨이트 정부의 결정에 큰 영향을 끼친 것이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격세지감이라 불릴 정도로 최근 외교관들 사이에서는 이러한 한국의 변화된 위상에 감탄을 금치 못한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한국과 일본이 가까운 거리가 있었기에 일본이 더욱 많은 도움을 받았는데요. 지난 삼 일 필리핀에서도 한국 전세기에 일본인 열두 명이 탑승했고 육 일에는 케냐에서 한국이 마련한 전세기를 이용해 한국인 오십사 명과 일본인 사십팔 명, 미국, 덴마크, 아일랜드, 체코 등 국민들이 많이 탑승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일본의 요미우리 신문에서는 일본인들이 한국의 전세기를 이용했으며 한국과 일본이 협력했다는 기사를 게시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한일 양국이 강제징용 문제 때문에 관계 개선에 진전이 보이지 않는 가운데 한국과 일본이 공동보조를 취하고 있다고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하지만 소식통에 따르면 한국 전세기에 일본인들이 탑승한 것은 사실이지만 한국 정부는 이를 두고 한일 간 협력이 본격화되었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입장을 전해왔습니다. 이것만 봐도 일본의 위선적인 태도가 보이는데요. 솔직히 누가 보더라도 전세기 탑승과 관련해서 일본이 한국에 협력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정확히 말한다면 일본이 한국에 도움을 받았다고 봐야 옳은 상황인데요. 일본 언론에서는 양국이 협력했다는 문구를 사용한 것입니다. 현재 일본의 상황은 그야말로 최악입니다. 일선에서 방역을 담당해야 할 병원들이 판정자들의 근원지가 되고 있다는 뉴스가 보도되고 있습니다. 일본 매체 스포츠호치에 따르면 일본의 고베니시 경찰서에서는 지난 사월 십일 비상사태인 와중에 환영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경찰 삼백이십 명 중에서 현재 백이십 명이 격리되는 상황까지 벌어졌다고 십삼 일 보도했습니다. 한국이 위기 상황에서 총력을 다해 대응하고 있을 때 일본은 그야말로 자중지란에 빠진 것 같습니다. 이상 가치왕 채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